예, 이번 시간에 매입매출 전표 입력 사례 중에 매입 부분 중에 일반적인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는 272페이지에 관련되는 부분 5월 4일자 전표 입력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자, 5월 4일자고요. 원재료 구입하고 교부받은 전자세금계산서다라고 되어 있고, 공급가액 세액란이 제로로 되어 있죠. 그러면 매입 부분 중에 영세율 관련되는 부분이고요. 관련되는 부분이 원재료입니다. 그러니까 불공제 대상이 아니죠. 그러니까 52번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재료 관련되는 부분 품목은 원재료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복수거래 관련되는 부분이 있는데 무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금액은 공급가액은 2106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공급가액을 입력하면 부가가치세는 유형에 따라서 자동으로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매입 관련해서 공급처 사업자 등록번호로 조회를 하겠습니다. 2208119529번 해서 하게 되면 주식회사 명성기업 정리가 되고요. 전자세금계산서입니다. 분개는 현금, 어음, 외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혼합으로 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변의 원재료, 자, 대변에 관련되는 부분 외상매입금 1,000만 원이 되겠습니다. 1,000만 원. 그리고 대변에 지급어음이죠. 지급이라고 해서 계정 과목을 조회를 하게 되면 252번에 1,000만 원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대변에 현금 해서 나머지 106만 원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기본적으로 과세 유형을 보고 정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274페이지에 있는 5월 13일자 수입과 관련되는 부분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기로 하고요. 277페이지에 5월 21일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5월 21일자 전표 보시면 목성자동차에서 업무용 승용차 구입했다라고 되어 있고 차량 번호 나와 있습니다. 자, 업무용 승용차 관련되는 부분이죠. 승용차는 매입세액 불공제 대상입니다. 그죠? 세금계산서를 보니까 공급가액과 세액이 있지만 불공제로 54번 선택합니다.
자, 품목의 5인 승용차라고 구분을 짓겠습니다. 자, 공급가액은 1,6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부가세 금액까지 처리가 됐고요. 거래처는 목성자동차 21174 66170번 사업자 등록번호 목성자동차 전자세금계산서고요. 불공제 사유는 9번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3번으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3번 선택하고 분개는 어떻게 되죠? 외상이죠. 외상인데 승용자동차와 관련되는 부분은 미지급금으로 회계 처리되는 거죠. 그래서 3번 혼합으로 해서 처리하시면 되겠고, 계정 과목은 승용차입니다. 그래서 차량 운반구 208번으로 선택하시고 엔터를 치면 고정자산 등록과 관련되는 부분 나옵니다. 자, 승용차 관련되는 부분 차량 번호를 아시면 차량 번호로 등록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 앞에서 살펴봤던 업무용 승용차 등록과 관련되는 부분이 있었죠. 그게 그때 차량 번호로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2번 정액법으로 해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대변에 253번 할부로 취득을 했죠. 그래서 1760만 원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고정자산과 관련해서 등록을 했기 때문에 우리 208번 고정자산 관련해서 내용 찾아보시면 다섯 번째 정액법으로 해서 1760만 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월 23일자 관련되는 부분 카드로 매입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롯데카드로 구입을 했는데요. 자, 23일자 분개 보시면 롯데가전에 업무용 프린트를 구입하고 대금은 하나카드로 결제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카드로 매입한 거에 매입 유형을 보면 카과 57번이죠. 57번 프린터 구입을 했고요. 금액은 얼마입니까? 금액은 자, 공급 대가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레이저 프린트는 220만 원으로 입력을 하게 되면 카과 유형은 나누기 1.1에서 공급가액을 자동으로 계산을 해줍니다. 자, 플러스 키를 눌러서 사업자 등록번호 입력을 합니다. 자, 사업자 등록번호로 거래처 찾아서 정리를 하고요. 자, 카과기 때문에 신용카드사 하나카드 등록을 합니다. 사업용 카드가 되겠죠. 자, 분개는 카드 분개 4번 카드 분개로 들어가고요. 자, 비품으로 212번 비품으로 등록을 합니다. 비품 프린터에서 정률법 관련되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5월 25일 날 전표 확인해 보겠습니다. 5월 25일 날 동원유통으로부터 수산물 구입했다. 중소기업 제조업이고 의제매입세액 공제 104분의 4로 적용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계산서 정보를 보니까 면세 계산서입니다. 면세 계산서 53번이고요. 자, 참치라고 되어 있네요. 품목은 참치. 자, 금액은 1,000만 원이 되겠습니다. 1,000만 원. 1,000만 원 입력하면 의제매입세액 재활용 계산 팝업창이 뜹니다. 자, 이 부분은 우리가 환경등록에서 이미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죠. 확인 버튼 눌러서 그대로 등록을 하시면 되겠고요. 자, 거래처는 사업자 등록번호로 조회를 합니다. 동원유통이라고 나오고요. 전자계산서고 분개는 원재료 관련되는 부분이고 외상매입이니까 두 번째로 2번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1,000만 원 중에 의제매입세액에 해당되는 금액만큼 부가세 대급금으로 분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5월 31일자 당사는 과세사업과 면세사업에 공통으로 사용하는 화물자동차를 현금으로 구입했다. 전자세금계산서 받았다라는 겁니다. 자, 31일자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전표를 보시면 자, 1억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거래처가 화물자동차고요. 목성자동차네요. 전자세금계산서 받았죠. 그리고 자동차이긴 하지만 매입세액 불공제 대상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51번으로 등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화물자동차 금액은 1억 원입니다. 1억 원에 1,000만 원에서 부가세는 사업자 등록번호로 공급처 조회하시면 됩니다. 자, 목성자동차 등록이 됐고요. 전자세금계산서고 현금으로 취득했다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현금 등록하겠습니다. 자, 208번 화물자동차이기 때문에 정률법으로 해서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보시면 과세와 면세에 동시에 사용을 하고 있죠. 과세 면세에 동시에 사용하는 부분은 공통매입이 됩니다. 이 경우에도 불공제로 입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죠. 불공제로 입력을 하시고 불공제 사유는 공통매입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9번 공통매입으로 등록을 하고요. 현금으로 해서 208번 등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물자동차 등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불공제 관련되는 부분은 추후에 면세 비율을 계산해서 공제 금액을 별도로 회계 처리해야 된다는 거 강조드리면서 우리 매입매출 전표 입력에 대한 일반 매입 부분에 대한 부분을 살펴봤습니다.